자, 이제 개인 투자라고 이제 설정을 좀 하고 상황극을 좀 해볼게요. 무슨 상황극이냐면 여기에서 그 이미테이션 가짜 눌림목에 속아서 이제 매수를 한 거예요. 이게 뭐였냐면 그때 안철수 테마주로 막 급등하고 막 그랬던 종목입니다. 안철수 씨가 서울시장에 나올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그때 이제 안철수 테마주로 이제 많이 간 게 까뮤 ENC라는 종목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들었다 놨다 하면서 21선 위에서 이렇게 눌림목 모양을 만들죠. 네. 가짜 눌림목이었어요. 자, 여기에서 매수한 사람이 있다고 할게요. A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매수를 했는데 매수는 이제 3,500원쯤에서 했다고 할게요. 3,500원에 매수를 했는데, 자, 안철수 씨가 오세훈 씨한테 졌죠. 단일화에서 져가지고 주가가 급락을 했어요. 대량 거래를 터뜨리면서 급락을 합니다. 절망적이죠, 그죠? 그래서 거의 2,000원까지 빠졌어요. 대충 이제 한 1,500원 정도 손실을 본 거죠. 계산을 대충 할게요. 그러면 손실이 얼마예요? 대충 40%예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죠? 근데 반등이 나왔는데 여기는 거의 한 3,000원까지 왔어요. 대충. 네. 손해가 한 15% 정도로 줄어들었죠. 그렇죠? 팔까 말까 당연히 못 팔죠. 손실이고 어떻게 팔아요. 안철수 씨가 아직 죽은 것도 아닌데. 그래서 조금 더 본전이 올까 싶어서 기다렸더니 다시 내려가요. 올라오고 내려오고 요렇게 반복을 하면서 3,000원 밑에서 들고 있었더니 3,000원 밑에 쭉 가면서 2월 달에 샀는데 3, 4 벚꽃도 이제 다 지고 5월 달에 아카시아 피고 6월 달이면 밤나무꽃 피나요? 아무튼 네. 장마도 오고 이제 더워요. 슬슬 더워지는데 미치겠는 거예요. 무려 5개월 동안 들고 있는데 여기 2,500원 정도니까 2,500원 정도니까 2,500원 아니다. 2,700원 정도니까 손실이 마이너스 한 20% 정도 나 있는 거죠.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팔지도 못하고 들고 있자니 거래도 없고, 그죠? 자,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탁 하고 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의 매수가는 3,500원쯤이라고 했는데, 자, 그럼 대충 여기다 선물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21선 위에 여기에요. 자, 왔어요. 왔어요. 드디어 왔어요. 어느 날 갑자기 확 들었어요. 이게 웬 거예요, 그죠? 그래서 3,300원까지 왔어요. 25% 급등했고, 계산기를 빨리 두들겨 보니까, 자, 2,650원에서 상한가 가면, 잠깐만요. 자, 이게 전날 종가가 2,650원인데 상한가에 가면은 계산해 보니까 3,440원이네요. 그러니까 3,500원에 산 사람은 본전이 아니에요. 상한가 가도. 근데 이 얘기를 왜 해드리냐면 낙폭에 따른 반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을 텐데 미리 알고 있다가 잘 대비하시라고요. 여러분들 갖고 들어온 종목들도 있으시니까. 네. 자, 올라오죠. 여기에서 갖고 있는 분이 고민을 하겠죠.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한단 말이에요. 자, 대부분 팔까요 안 팔까요? 잘 아시죠? 잘 안 팝니다. 왜 안 팔까요? 그렇죠. 본전에서 팔아야죠. 그게 잘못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네. 팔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팝니다. 자, 그 다음날 보니까 추가 상승이 나와서 거의 조금 올라왔죠. 그죠? 네. 거의 본전 됐어요. 이 정도면 뭐 거의 손실이 거의 없는 거죠. 3,400원대까지 온 거 아닌가요? 네, 3,485원. 그러니까 손실로 따지면 3%? 네. 거의 다 됐어요, 이제. 이 정도면은 40% 이상 손실 났었는데 8만도 하잖아요. 그죠? 네. 안 팝니다. 고생한 게 있으니까 당연히 수익 내고 팔고 싶죠. 그런데 어떻게 되냐면 밑으로 떨어집니다. 자, 결론이 뭐냐면 여기에서 팔았어야 됩니다. 여기서 매수하신 A라는 분은 여기서 그냥 잘랐어야 됩니다. 왜 잘랐어야 되느냐? 자, 재료 분석을 해드릴게요. 왜 올라갔다고요? 안철수. 안철수 씨는 이제 끝나죠. 여기서 끝나죠. 서울시장. 그죠? 안철수 씨 서울시장. 그 기대감. 근데 안철수 씨가 여기서 저기가 됐어요. 탈락했죠. 후보. 네, 단일화 졌고, 여기 올라간 이유가 뭐냐면 이재명 기본주택, 즉 대선 정책주래요. 급등을 했죠. 그죠? 네, 상한가 갈 뻔했는데 못 갔어요. 이 당시에 이걸 보면서 무조건 팔았어야 된다고. 왜냐하면 여기서 이 차트를 보면 되잖아요. 그때 우두머리는 누구였어요? 아시죠? 범양건영이었잖아요.
그때 우두머리는 이거였습니다. 그럼 까뮤 ENC는 뭐예요? 우두머리가 아니란 소리잖아요. 범양건영 다음에 누가 있었냐면 일성건설. 이것도 상한가 나왔거든요, 그때. 확실하게 까뮤 ENC는 우두머리가 아니죠. 그리고 덕신하우징. 그때 상한가 아니지만 준상한가 나오면서 이틀 연속 급등했고 신고가 났잖아요, 그죠? 네. 그 다음에 KD 동전주기, 과거에 동전주 출신인데 뭐 상한가 2개 이상 치면서 시원하게 뽑았어요. 그럼 범양 저기 뭐예요? 까뮤 ENC는 확실하게 대장주가 아니죠. 대장주가 아니면 쳐야 돼요, 안 쳐야 돼요? 잘라내야죠. 맞죠? 근데 잘 보세요. 대장주가 아니라 하더라도 급등 나오기 한 달 전쯤에 뭐라도 들었다 놨다 해놨으면은 좀 버틸 텐데 요 정도밖에 안 보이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 매물대 청소도 안 했고 뭐 돈 들어온 것도 없어요. 그냥 가만히 있다가 꾸벅꾸벅 졸고 있다가 갑자기 이재명 기본주택 수혜주 급등하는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여기도 뭐 엮일 수는 있거든요. <clears throat> 업종이 그쪽이니까. 잠깐 들은 거예요. 졸다가. 여기서 팔았어야 되는 거 맞잖아요. 차트를 봐도 팔아야 되는 게 맞고, 왜냐면 개인들이 많이 물린 자리가 여기니까. 3,500원 위로 엄청나게 많다니까요. 이건 팔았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안 파신 분들은 또 끌려 내려오는 거죠. 쭉 끌려 내려와요. 그러면 자 보세요. 이거를 눌림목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자, 재료 얘기 떼고 다 지워버리고 그냥 차트만 보세요. 눌림목 맞죠? 차트만 보면 눌림목이 맞다는 소리예요. 급등했는데 급등할 때만 거래가 좀 있고 바로 쭉 내려왔는데 거래가 없죠. 그래 요것만 놓고 얘기하면 제가 늘 말씀드렸던 눌림목에 부합을 하죠. 예, 눌림목 맞아요. 차트만 보면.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사람들이 더 삽니다. 제2의 범양건영을 찾았다 그러면서 이제 막 이거 사는 거예요. 개인들이. 까뮤이엔씨 환장하는 거예요. 여긴 사람도 안 팔죠. 여기서 불나방들 돌았는데 당연히 안 팔죠. 응? 전투개미들. 네. 여기서 21선 눌림이 막 스윙하려고 하는 사람도 들어와서 안 팔죠. 내려오니까 더 물타기 하죠. 거기다가 바닥이라고 제2의 범양건영이라고 소문이 났어요. 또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2의 범양건영이기도 한데 이거는 안철수 된대요. 안철수 된다. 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파는 개미는 없고 사는 사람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세력들이 아이고 그러세요? 그러면서 이제 더 떨어뜨리는 거예요.
세력이 뭐 떨어뜨린다기보다 없는 거죠. 관여 안 하는 거죠. 그러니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최근에 낙폭에 따른 반등 좀 나온 겁니다. 그냥 나가 떨어지잖아요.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눌림목이 아니라고요. 이해되셨으면 7번 찍어주세요. 네. 이런 거를 되게 헷갈리시더라고요. 이게. 이런 경우도 다 있으시지 않으세요? 여기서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우물쭈물 그랬는데 보니까 쓱 내려와서 못 팔아가지고 나중에 막 속상하신 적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얘기해 드린 거예요. 많잖아요. 그죠? 네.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안 팔았더니 질질 끌려다니고. 팔았었어야 되는 거예요. 눌림목이 아닌 거죠. 이 양봉은 세력이 들어와서 이제 눌림목, 즉 매집을 하려고 만든 양봉이 아니고 꾸벅꾸벅 졸다가 그냥 한번 들었던 거예요. 그냥 들었는데 여기 보세요. 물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저도 오세훈 씨보다는 안철수 씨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저도 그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안 됐잖아요. 여기에서 이제 못 팔고 남아있는 개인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이것도요. 이미테이션, 이제 앞으로 이제 가짜 눌림목이라 안 하고 이미테이션이라고 하려고 그래요. 이 이미테이션이 <laughs> 무려 3개월짜리예요. 이거 다 눌림목이거든요. 가짜 눌림목. 12월 달에 시작해가지고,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전에 시작해서 언제까지? 3월 달까지 해서 3월 달까지. 12, 1, 2, 3. 달수로 4개월짜리 가짜 눌림목 이미테이션이 다 있는 거예요. 그럼 매물대가 얼마나 많겠어요. 아무런 준비도 안 됐는데 이재명 기본주택 수혜주 대장주도 아닌데 이게 어떻게 이걸 뚫을 수 있겠어요. 그 당시에 얘기했었잖아요. 이거 못 갈 것 같다고. 왜냐면 앞에 매물대가 너무 많아서 이거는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제가 그때 그 소리 했어요. 이러고 있는 거예요. 반등이 세게 나오고 신고가가 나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어떻게 해야 돼요? 개인들이 팔아야 되는데 팔기는커녕 더 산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게 문제가 생긴 겁니다. 이해 정확하게 되셨죠? 이 부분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게 문제예요. 이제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서 원익큐브 있죠? 원익큐브도 어제 딱 거기서 그래버린, 딱 잘라버린 거예요. 더 이상은 얘기 안 할 거예요. 이래버린 거예요. 똑같잖아요, 자리가. 여기에서는요, 조금 더 먹으려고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다가 못 팔거든요. 깔끔하잖아요. 그죠? 깔끔하게 탁 날려버리잖아요.
똑같잖아요. 여기에서 개인들이 많이 샀겠죠? 올라왔을 때 안 팔았겠죠? 떨어질 때 물타기 했겠죠? 또 올라갈까 여기서 샀겠죠? 내려올 때마다 개인들이 계속 샀잖아요. 신용까지 써가면서. 여기는 누구예요? 윤석열. 여기는 홍준표. 그러면 홍준표 씨가 윤석열 씨를 압도적으로 이기면 모를까? 그게 아닌 이상은 당분간 어렵지 않겠습니까? 현재로서는요. 나중엔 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끊어버리는 게 가장 속 편한 거예요. 속 편한 거예요. 여기서 조금 더 먹으려고 하면 그게 그렇게 힘들어요. 네. 그냥 안 먹고 말죠. <laughs> 그렇게 하시면 돼요. 어제는 원유큐브 갖고, 어제까지 원유큐브 갖고 얘기했고, 오늘은 까뮤이앤씨 갖고 얘기해 드린 거예요. 까뮤 UNC를 다시 보시면 이런 차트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지금 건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도 물린 사람 많고 여기도 물린 사람이 많을 텐데요. 지금은요. 지금은 좀 달라지긴 했는데 그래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 한마디로 조정이 끝나지도 않았고 세력이 재매집을 하지도 않았고 여기에 매물대가 너무 많고 그리고 재료가 바뀌긴 했지만 대장주가 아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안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던 겁니다. 네. 그래서 안 된 거예요. 네. 앞으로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낙폭과대가 최근에 투매가 나와서 낙폭과대가 되게 심했기 때문에 분명히 다시 올라오는 것들 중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앞에서는 까뮤 UNC가 그랬고 어제는 원유큐브가 그랬던 거죠. 원유큐브. 그러면 앞으로 이런 게 또 없겠습니까? 많겠죠. 더 보여드릴까요? 네, 좀 더 보죠. 네. 까뮤 UNC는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네.